자, 내 얘기 잘 들어. 지금 염려되는 거는 우리가 늪에서 우리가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면은 점점 점점 더 빠져드는 상황이 되는 건 최악이야. 오늘 경기 다 잊어먹고 편안하게 우리 여기서 이틀 있다가 강원 가자고. 고개 숙이지 말고.
어떤 경기라도 퇴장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뭐 올 시즌에 퇴장을 받아봤지만 뭐 그거는 퇴장을 받은 거는 누구 하나의 잘못이 아니고 어쨌든 팀적으로 저희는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퇴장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11명과 10명이 싸우는데도 저희는 점유율을 그래도 저희가 항상 하던 플레이를 했고 점유율도 높았고 상대보다. 그렇지만 축구는 또 운이라는 게 따라줘야 또 뭔가 아쉬움이 좀 크죠. 아무래도 첫 패배고 저희 팀에.